바다에 지금 올려놨고 한번 눌러볼게요. leash를 했으니까. 우선 이게 고정할 때 얘네가 준 그 나사가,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이제 전원을 키는 자석식으로 그것도 있지만 그게 문제예요. 너무 짧아, 길이가. 그래서 실제로는 라쳇을 갖고 다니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우선 제가 타고 한번, 지금 바다니까 음질도 안 좋고 엄청 흔들릴 거예요. 자, 그냥 누워서 한번. 앞으로 가네요. 똥으로. 과연 이거 방향 전환이 쉬울지 안 쉬울지도 모르겠지만, 여기서 패들을 같이 보호하면 훨씬 빨라지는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3초로 이제 부스트 끄고, 네, 부스트를 끄고, 오늘 뭐 파도가 거의 뭐 작지만 그래도 탈 수 없는 파도는 아니에요. 지금 저 해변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왔어요. 그냥 왔고 패들 없이 아주 손쉽게 손쉽게 왔습니다. 저는 이제 선셋을 위주로 타기 때문에 선셋이 한국에서는 좋아요. 지금 같은 파도를 잡기가 너무 좋은 거죠. 좀 기다려보고 한번 서핑이 진짜 가능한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액션 캠이 뭐 어디에 고정한 게 아니고 손으로 들고 있기 때문에 엄청 흔들릴 거예요. 요즘 나오는 뭐 고프로나 막 이런 화면 보정 그런 게 없어서 뒤가 무거운 건 확실히 느껴져요. 뒤가 무거운 건 느껴지는데 아직까지 뭐 제가 JB니까 한번 해볼게요. 아무리 기계가 좋아도 JB들은 타이밍을 못 맞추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하나 잡아서 타봐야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엄청 빠르진 않아요. 그러니까 실제로 얘가 다른 웨이브젯이나 모터가 달린 뭐 엔진을 쓰든 전기 모터로 막 그 제트 물을 뽑아서 빼든 뭐 이런 그런 방식이랑 달리 이제 스크롤이 이제 프로펠러가 돌아서 이렇게 가는 방식이잖아요. 확실히 어깨에 부담을 줄여주는 속도, 시속으로 따지면 한 걷는 정도 속도인 거예요. 그러니까 나의 패들이 조금 더 좋아진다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지금 보시면 그런 너울 같은 파도를 잡을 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앉은 채로 하니까 저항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요, 앞으로. 빠르진 않아요. 이게 모터에 어떤 부하가 걸리거나 지금 가고 있죠. 이 모터가 원래 열받으면 안 되잖아요. 베어링이든 뭐든. 근데 이게 물속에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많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. 단지 얘 성능이 과연 턴을 할 수 있는 핀이냐, 피벗이나 뭐 이런 턴이 가능하냐 아니냐는 하지, 제가 생각할 때 잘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할 것 같고, 저항을 물론 있겠죠. 일반적인 롱보드 핀보다. 일반적인 롱보드 핀보다 저항이 있을 것 같고, 지금 파도의 방향대로 가니까 속도가 훨씬 빨라요. 훨씬 빠르고 되게 재밌게 가고 있습니다. 아씨, 패들보드에 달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패들보드에 달면.
확실히 알겠어요. JB들은 아무리 좋은 장비를 해도 안 된다는 걸. 타이밍을 더 잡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파도의 피크에서 take-off를 해야 되는데 그걸 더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그냥 성능 테스트 겸 그것도 익숙해져야 되니까 익숙해져야 되는데, 혹시 저보다는 이제 저보다 서핑을 잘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이거를 맡겨가지고 한번 테스팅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어떤 답이 나올 것 같고. 그러니까 롱, 지금 이제 버튼을 롱으로 눌렀더니 잘 가요. 이 정도 속도면 시속 한 진짜 4, 5km 걷는 정도 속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걷는 정도 속도로 움직이고 있고, 나루까지 한번 가볼게요. 거의 이제 죽도항 해변에서 죽도 해변까지 거의 끝에서 끝이죠. 파도가 만약에 한 1.5m 이렇게 그런 날은 모르겠어요. 혹시 더 너울이 있으니까 더 효과가 좋을 수도 있어요. 지금 많이 누워서 지금 거의 무릎 정도 수준인데 배터리가 다 닳았어. 배터리가 다 닳았어. 아, 나이스. 솔직히 배터리 용량이 클 수가 없죠. 여기서 저쪽 끝에 해변에서 몇 번을 하고 왔으니까 출력이 80% 기준으로 보면 롱으로 한 15번이 맥시멈인 것 같아요. 완충 상태에서. 그러면 거리가 아까 서핑하고 이런 것들 다 따졌을 때 숏으로만 해야 될 것 같고, 기본적으로 패들이 된다는 상태에서 숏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힘들다, 씨.